120%, 나코인 26%, 톤코인 15%, 온도 34%, 도그코인 84%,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톤코인, 나코인 18%, 도합 463%의 수익을 연결시켜 드렸습니다. 10만원으로 시작한 우리 멤버분들 벌써 50만원의 시드를 만들었는데요. 이번에 출금하면서 다시 10만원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익을 잘 내는 트레이더와 함께 하신다면 100%, 200% 수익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우리 교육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 배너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교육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우리 교육방에 인원이 많이 있는 관계로 한 달에 100명 입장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월말에는 항상 마감이 되고 있기 때문에 선착순 입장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리 소통방 어떠한 금전 요구 없이 100% 무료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저와 함께 수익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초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네오코인 차트를 보겠습니다. 상승 추세에 무너졌다, 이탈했다, 차트 안 좋다. 이때부터 매수 금지를 아예 잡아드렸죠. 얼마였어요? 21,000원 부근이었습니다. 매수 금지 절대 사지 마라. 홀더분들 마이너스 8%, 마이너스 7%권이면 손절해라. 그게 훨씬 현명하다. 자, 제가 매수 금지 신호를 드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마이너스 34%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 리스크를 굳이 가지고 가지 말자. 밑에서 사는 게 훨씬 더 현명하다. 자, 이제는 매수를 다시금 도전해봐도 되고 매집 구간에 도달을 했는데요. 그거를 어떻게 할 수 있느냐? 고점을 갱신하기 전에 횡보했던 구간. 자, 고점 그리고 고점 갱신하기 직전에 횡보했던 구간이 이 구간이죠. 여기를 뭐라고 부르느냐? 상승 매물대라고 부릅니다. 자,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매집이 나왔던 구간. 즉 이 구간은 뭐냐? 쉽게 설명드리면 세력들이 매집했던 세력 매집 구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어떠한 퍼포먼스가 나왔어요? 하락이 나왔습니다. 어디까지? 세력들이 매집했던 평균 가격까지. 그러면 여기서 재매집 이후에 상승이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온다. 그러면 뭐다? 고점을 뚫는 상승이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걱정하지 마셔라. 오히려 좋은 매수 구간이고 여기서 1차 타겟을 잡고 아래 구간까지 내려온다면 저점 매수 기회를 만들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겁먹을 이유가 없다. 좋은 구간이다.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네오코인 여기서 매집 포인트 신규 진입을 어떻게 하면 되느냐? 14,000원에서 14,400원 여기서 잡고 13,600원 이탈 손절 이것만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786 되돌림이 겹치죠. 그래서 786 되돌림 기준으로 매수 범위를 좁혔습니다. 손익비도 괜찮아요. 마이너스 4% 손절. 상승 매물대가 이 구간이기 때문에 하단 구간에서는 반등이 잡혀야 됩니다. 그런데 786 되돌림이 겹치죠. 그래서 786 되돌림을 기준으로 매수 범위를 잡아드렸습니다. 다른 곳 없고 무조건 여기에요. 여기 봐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꼬리 깨고 휩소 준 다음에 반등할 가능성도 높아요. 반등이 그만큼 강하게 나와야 될 자리고 단단하게 형성이 된 매물대 구간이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는 휩소를 미리 대응을 해놔야겠죠. 어떻게 매매를 하면 되느냐? 지정가로 미리 매수를 걸어두지 말고 하락하고 난 뒤에 저점과 꼬리의 길이를 체크한 뒤에 매수를 들어가자. 이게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교육방에서 네오코인 잡아도 된다, 조금만 더 기다려라, 지금 매수하지 말고 지켜보자, 이렇게 매매 신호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메타와 함께 매수 타점을 잡으시면 됩니다. 신규 진입은 정리 다 끝났어요. 홀더분들 어떻게 해야 되느냐? 1차 14,000원, 2차 10,000원 이렇게 두 가지 구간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지지 구간의 갭 차이가 커요. 그쵸? 그만큼 여기서 반등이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반등이 안 나오면 패닉 셀이 나올 수가 있다. 이거를 말씀을 드려요. 제가 지금 영상에서 14,000원, 14,400원 반등 나와야 된다, 반등 반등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무너지면 어떻게 된다? 패닉 셀 나온다. 쭉 밀린다. 아까 잡아드렸던 2차 지지 구간 10,000원 더 많이 밀리면 저점 8,800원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미리 하락을 염두에 두고 대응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락을 미리 알고 대응을 한다면 하락이 실제로 나오더라도 우리가 최대한 이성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대응을 할 수 있어요. 제가 대응 방법 가장 먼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하락이 나오더라도 걱정할 필요 없이 메타와 함께 코인 시장을 이겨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우선 제 실력을 입증하기 위해서 소통방 내용 빠르게 오픈하겠습니다. 5월 1일 리플, 5월 2일 도지코인, 그리고 같은 날 니어 프로토콜, 5월 3일 골렘코인까지 우리 구독자분들께 전부 수익으로 연결시켜 드렸습니다. 이렇게 수익을 드리는 것은 물론 비트코인 1일 브리핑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앞으로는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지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리 소통방 수익 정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딱 3일만 입장을 해 계셔도 급등 수익 정말 쉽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우리 소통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 배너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소통방 참여 희망 연락 주시는 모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수익이 급하시거나 손실 중인 종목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 정말 괜찮아요. 우리 소통방 들어오셔서 도움 받으시고 이번 상승장 정말 큰 수익 저와 함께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성장하는 그런 트레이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코인 시장 이겨내는 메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항상 수익을 안겨드리는 트레이더 메타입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 네오코인입니다. 이번에 손실 중인 분들이 많이 계시죠? 걱정하지 마셔라. 이제 매집 구간에 돌입을 했고 시간이 조금은 걸릴 수 있겠지만 여기서 매집한 이후에 고점을 돌파하는 2차 상승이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홀더분들 여기서 현명하게 대응을 한다면 충분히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대응 방법 반드시 집중을 해주시고 매수 고민 중이신 분들도 정말 좋은 타점에서 공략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이렇게 좋은 구간, 반드시 대응해야 되는 구간들 놓치지 않도록 제가 끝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오늘 영상 꼭 집중을 해주시고 메타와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바라는 건 딱 하나, 구독, 좋아요, 힘이 나는 응원 댓글 한마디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오늘도 트레이더 메타의 계좌를 먼저 보시면 단기 추천 종목 온톨로지, 가스, 메탈 단타 수익 가져가고 있습니다. 항상 믿고 함께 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이번에도 수익 축하드립니다. 지금처럼 저는 모든 매매를 우리 구독자분들과 항상 함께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번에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바로 소액으로 부자되기 소부 프로젝트인데요. 제가 이걸 왜 시작했느냐, 지금 코인 매매를 시작하는 분들, 코린이 분들께서 100만원, 200만원, 1000만원으로 매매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나 위험해요. 지금은 공격적으로 매매를 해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액으로 매매 경험을 쌓아야 돼요. 그게 얼마냐? 5만원, 10만원 꾸준히 매매를 해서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 메타와 함께 만들어보자. 아니 메타님, 5만원, 10만원으로 매매해서 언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나요? 우리 소부 프로젝트 잠깐 보시면 6월 10일을 시작으로 오늘까지 엄청난 수익을 연결시켜 드렸는데요. 게임스탑 코인 166%, 트럼프 코인 120%, 나코인 26%, 톤코인 15%, 온도 34%, 도그코인 84%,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톤코인, 나코인 18%, 도합 463%의 수익을 연결시켜 드렸습니다. 10만원으로 시작한 우리 멤버분들 벌써 50만원의 시드를 만들었는데요. 이번에 출금하면서 다시 10만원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익을 잘 내는 트레이더와 함께 하신다면 100%, 200% 수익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우리 교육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 배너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교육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우리 교육방에 인원이 많이 있는 관계로 한 달에 100명 입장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월말에는 항상 마감이 되고 있기 때문에 선착순 입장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리 소통방 어떠한 금전 요구 없이 100% 무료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저와 함께 수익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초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네오코인 차트를 보겠습니다. 상승 추세에 무너졌다, 이탈했다, 차트 안 좋다. 이때부터 매수 금지를 아예 잡아드렸죠. 얼마였어요? 21,000원 부근이었습니다. 매수 금지 절대 사지 마라. 홀더분들 마이너스 8%, 마이너스 7%권이면 손절해라. 그게 훨씬 현명하다. 자, 제가 매수 금지 신호를 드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마이너스 34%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 리스크를 굳이 가지고 가지 말자. 밑에서 사는 게 훨씬 더 현명하다. 자, 이제는 매수를 다시금 도전해봐도 되고 매집 구간에 도달을 했는데요. 그거를 어떻게 할 수 있느냐? 고점을 갱신하기 전에 횡보했던 구간. 자, 고점 그리고 고점 갱신하기 직전에 횡보했던 구간이 이 구간이죠. 여기를 뭐라고 부르느냐? 상승 매물대라고 부릅니다. 자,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매집이 나왔던 구간. 즉 이 구간은 뭐냐? 쉽게 설명드리면 세력들이 매집했던 세력 매집 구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어떠한 퍼포먼스가 나왔어요? 하락이 나왔습니다. 어디까지? 세력들이 매집했던 평균 가격까지. 그러면 여기서 재매집 이후에 상승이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온다. 그러면 뭐다? 고점을 뚫는 상승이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걱정하지 마셔라. 오히려 좋은 매수 구간이고 여기서 1차 타겟을 잡고 아래 구간까지 내려온다면 저점 매수 기회를 만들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겁먹을 이유가 없다. 좋은 구간이다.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네오코인 여기서 매집 포인트 신규 진입을 어떻게 하면 되느냐? 14,000원에서 14,400원 여기서 잡고 13,600원 이탈 손절 이것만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786 되돌림이 겹치죠. 그래서 786 되돌림 기준으로 매수 범위를 좁혔습니다. 손익비도 괜찮아요. 마이너스 4% 손절. 상승 매물대가 이 구간이기 때문에 하단 구간에서는 반등이 잡혀야 됩니다. 그런데 786 되돌림이 겹치죠. 그래서 786 되돌림을 기준으로 매수 범위를 잡아드렸습니다. 다른 곳 없고 무조건 여기에요. 여기 봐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꼬리 깨고 휩소 준 다음에 반등할 가능성도 높아요. 반등이 그만큼 강하게 나와야 될 자리고 단단하게 형성이 된 매물대 구간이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는 휩소를 미리 대응을 해놔야겠죠. 어떻게 매매를 하면 되느냐? 지정가로 미리 매수를 걸어두지 말고 하락하고 난 뒤에 저점과 꼬리의 길이를 체크한 뒤에 매수를 들어가자. 이게 어려